하수구 탄광촌이 지도로 보면 떨어져 있지만 여기 가격대가 비슷합니다. 그들만의 리그인 거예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빙하. 참 마음이 아픕니다. 젊은 분들이 희망이 점점 없어지는 걸 체감을 하시면서 이제는 저한테 좀 질문을 주시는 내용이 부동산 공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그리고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는 오냐고 물어보시는데, 일단 오늘 다 답변을 드리긴 어렵고, 이런 부동산 공부는요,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정석, 부동산 공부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게 엘리트 코스다. 없으시죠? 왜 그러냐면 제가 굳이 설명을 돕기 위해서 좀 예를 들자면 부동산 공부는요, 영어 공부랑 좀 비슷합니다. 뭐냐면 그냥 막연히 열심히 하다 보면, 집중해서 계속 하다 보면 늘어요. 그런데 막연하게 그냥 계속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어려운 분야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영어 여러분 그냥 미국 가서 사시잖아요. 늘어요. 실제로 내가 꼭 필요하면 늘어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부동산 당장 계약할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그리고 자주 계약을 하지가 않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부동산은 계약을 할 것도 아닌데 공부를 해야 되니까 어려운 거고, 영어도 미국 가서 살 것도 아닌데 살고 있는 것도 아닌데 공부를 하자니 어려운 건데, 막상 내가 닥쳐서 정말 쓸 일이 있으면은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실력이 늘어요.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실력을 늘려온 건데, 데이터만 읽고 공부하는 분들이 많지만 중요한 거는 따로 있다는 겁니다. 오늘 그 공부하는 방법 중에서 정작 중요한 게 뭔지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고, 여러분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가지고 현장을 좀 돌아보시면은 조금씩 감이 올 거고, 부동산 공부를 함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내가 실력이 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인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직접 체험한 거예요. 100% 전부 다입니다. 신규 클래스, 매수 준비 클래스, 그리고 새로 나온 책, 그리고 제 상황 아래 링크에 정리가 되어 있고요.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 덕분에 이렇게 잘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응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을 왜 준비했냐면은 예전에 마용성광 들어보셨어요? 강남 4구 들어본 적 있으시죠? 마용성광 다들 들어보셨죠? 원래 저 때 마용성광 없었습니다. 있던 단어가 아니에요. 누군가 만들어낸 겁니다. 자, 그런데 의미가 커요. 잘 보세요. 강남 4구 왜 묶였어요? 묶인 이유가 있죠. 마용성광 묶인 이유가 있죠. 그런데 하수구 탄광촌 들어보셨어요? 새로 나온 단어예요. 하수구 탄광촌. 어떤 지역 놀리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그런데 하수구 탄광촌은 그냥 약자예요. 마용성광처럼. 자, 하수구, 하, 하남, 수, 수지, 구, 구성남, 탄광촌, 탄, 동탄, 광, 광명, 촌, 평촌입니다. 이렇게 6개의 지역을 묶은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부동산 공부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부동산은 도대체 어떤 이론을 가지고 올라가는 걸까요? 데이터 말고 현장에 가면은 부동산은 도대체 왜 올라가는 걸까요? 이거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공부를 하고 좀 투자를 해야지 감이 점점 생겨요.
저도 금방 될 줄 알았는데 지금 기억해보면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한 2년, 3년? 2년 넘게 해야지 좀 눈에 보이더라고요. 뭐냐면은 이게 나이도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좀 이사를 해보고 집을 구해보고 인생을 살아보면은 이게 더 잘 보여요. 그냥 공부만 통해서 이걸 파악하시는 분들은 되게 머리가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있어요. 실제로 젊은 분들 중에. 어떤 거냐면 사람이 돈을 벌어가지고 집을 산 다음에 이사를 하는데 이 과정 안에서 결혼도 하고 출산도 하고 돈을 더 벌기도 하고 주식이 잘 되고 코인이 잘 되고 이런 것들이 섞여 돌아가면서 또 부동산 규제가 다주택자가 되고 또 안 되면서 이런 것들이 돌고 돌면서 사람들이 집을 사고 팔고 이사하고 옮겨 타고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 안에서 시세라는 게 생겨납니다. 그래서 제가 시세 자체를 무시하면, 시장 자체를 거부하면은 실력이 늘 수가 없으니까 폭락론자가 싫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런 거예요. 로또 아시잖아요? 로또가 내가 당첨이 안 되면은 그 다음에 당첨 확률이 올라가나요? 아니에요. 로또는 실패하든 성공하든 이 다음번에 당첨 확률이 또 똑같습니다. 실력이 늘어나는 게 아닌데 부동산 투자는 공부를 하면서 하시면은 투자를 실패하더라도 다음 투자가 잘 될 가능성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왜? 저는 처음에 부동산 투자를 실패했다가 8년이란 시간이 걸려서 수익을 냈기 때문에 그 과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은 부동산 공부가 왜 막연하냐면 도대체 이게 어떻게 굴러가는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한국의 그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집을 사는지, 가격을 올려놓는지, 뭐 급매를 파는지, 호가를 올리는지 알 수가 없는데 계속 복잡하고 너무 크다고 생각하면 실력이 늘 수가 없고 단순화시켜야 돼요. 단순화시켜서 최대한 내가 이해를 한 다음에 거기에 살을 붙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겁먹으실 필요가 없고요. 단순화시켜 볼게요. 대한민국 아파트는 서열이 있고 그 안에 가격이 있습니다. 강남 4구 비싸죠. 비싼 아파트는 그들만의 리그가 있는 거고요. 마용 성광, 얘네가 어떻게 보면 지도에도 비슷하지만 가격대도 어느 정도는 비슷해요. 그들만의 리그인 거고요. 노도강 가격이 저렴하죠. 그들만의 리그인 거고요. 그리고 하수구 탄광촌이 지도로 보면 떨어져 있지만 여기 가격대가 비슷합니다. 그들만의 리그인 거예요. 무슨 말이냐? 아파트 시장이 돌아갈 때 이 정도 규모의 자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사를 하는 시기가 어느 정도는 맞물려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쯤 시기가 되면 요 정도 위치에 있는 아파트들이 시세가 움직인다는 거죠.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포인트가 이거예요. 부동산을 지도로 공부하시는 것도 좋아요. 지도를 보면 서로 생활권이 연결이 돼 있거든요. 어디가 학군이 좋고 어디가 상권이 좋고 어디가 일자리가 가깝고. 근데 그 지도를 따라서 시세가 형성되는 것도 있는데 거리가 멀더라도 시세가 연동되는 지역이 분명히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수요자들의 자본 규모에 따라서 그 정도 되는 시장이 어느 정도는 연동이 되면서 돌아가는 시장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이걸 데이터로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가재열 뉴타운이 올라가면 제가 길음 뉴타운, 그리고 길음 뉴타운도 올라가면은 은평 뉴타운을 꼭 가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재열 뉴타운을 말씀드리기 전에 공덕에 가서 마리풀을 말씀드리고 경희궁 자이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가재열 뉴타운을 말씀드렸고 가재울 뉴타운이 올라갈 때 제가 길음 뉴타운을 얘기하니까 거기는 성북이라서 안 되라는 답변이 있었지만 그게 아니라 원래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해하는 게 어렵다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지금 길음 뉴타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음 뉴타운이랑 맞물려서 은평 뉴타운을 가보시면 여기도 느리긴 하지만 점차 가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도로 보면 생활권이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서울이란 생활권 안에서 가격으로 묶으면은 수요층이 어느 정도 겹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주공으로 따지면 상계주공, 중계주공, 하계주공, 창동주공이 있고 하안주공 있고 가양주공이 있고 강북구에도 주공이 있고 그리고 신월동에도 시영 등 주공 같은 아파트가 있고 그 중간에 성산시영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투자나 공부를 하면서 정말 이 집단이 되게 많아요. 이 그룹이 하수구 탄광촌처럼 제가 묶어놓은 지역, 묶어놓은 아파트가 너무 많아서 문서로 정리가 안 돼서 파일로 가지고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경매를 시작하면서 계속 묶은 거예요. 여기가 올랐으니까 여기가 오를 거야. 여기가 올랐으니까 여기가 오를 거야. 결국 부동산은요, 사람들의 흐름이에요. 사람이 몸이 움직이기도 하지만 돈이 움직이기도 하잖아요. 시세의 흐름도 있다는 거예요. 지도의 흐름도 있지만 돈의 흐름도 있기 때문에 돈의 흐름도 공부를 해보시면은 이게 잘 읽어집니다. 어떤 거냐면 하수구 탄광촌 지역들 알려드렸잖아요. 여기가 어디가 많이 올라갔고 어디가 덜 올라간지 확인을 해보시고 시간이 지나면서 얘네가 메꿔지는지 보세요. 지금 늦게 움직인 지역이 어디예요? 광진구예요. 그런데 광진구 제가 얼마나 많이 추천드렸습니까? 이런 식으로 하수구 탄광촌이 서로 맞물려 돌아간지 보신 다음에 얘네가 끝나고 나면 어디겠어요? 이 다음 입지가 되겠죠. 쉽게 얘기해서 지도만 공부하지 마시고 돈의 흐름도 공부해 보시면 부동산을 공부할 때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묶으면 수도권 안에, 경기권 안에, 또 인천권 안에, 서울권 안에 이런 식으로 맞물려 돌아가는 게 눈에 보이실 건데 이게 어떤 순간이 되면 쉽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 게 얘네가 동시에 안 올라가요. 하수구 탄광촌도 동시에 안 올라가요. 그리고 거기 대장 아파트들은 좀 비슷하게 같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나머지 아파트는 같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수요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이런 이론만 가지고 몇십 년 투자한 분들 중에 돈 많이 버신 분들 되게 많은데 이게 사람들이 잘 모르세요. 공부를 이렇게 하다 보면 나오는 건데 이게 좀 생소한 분들이 여전히 많기 때문에 저는 꼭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이걸 이미 느낌으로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투자 공부를 하신 분들은 느낌은 알겠는데 왜 그런지 모르시는 분들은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도권 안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오랜 시간 모여 살았잖아요. 그러면 이 시장이 만들어져요. 이 생태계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격을 통해서 사람들의 선호도가 나와요. 물론 예외인 것도 있지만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면 가격이 비싸거든요. 그러면 그 선호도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예요. 가격이 아니라 사실은 선호도인데 선호도가 우리가 솔직히 물어볼 수는 없으니까 개개인별로 그러니까 가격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시세의 흐름을 통해서 시장의 움직임도 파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처음 보면 되게 힘들어 보이지만 막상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복잡하지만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너무 복잡하게 가지 말고 하수구 탄광촌부터 시작을 해서 공부를 해보자는 겁니다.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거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여러분 혼자 아니시니까 목소리 내주시고요. 보이든 안 보이든 제가 앞에서 목소리 내고 있습니다. 응원 늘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